처음으로 캐나다에 왔을 때 Douglas College에 입학하였습니다. 외국 대학에서의 경험은 전혀 없었기 때문에 인터넷 웹사이트의 입학 요강을 참고로 온라인으로 입학 신청하였습니다. 제가 학교에 입학하기로 한 데는, 특히 Douglas College를 선택하기로 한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일 번. Douglas College는 public school이다. 캐나다에 가기 전 얻은 정보에 의하면 캐나다는 한국에 비해 특히 칼리지를 설립하기가 무척 쉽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나 학교를 설립하고 그 기반으로 은행 대출을 받거나 비자 장사를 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하고, 그런 학교인 경우 잘못하면 학교를 졸업하고도 정식 캐나다 내 학교를 졸업한 것으로 인정되지 않는 학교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 Public Funded School을 택하자. 그런 학교인 경우 정식 교육 과정을 거친 것으로 인정하지 않을 수 없겠지요. 참고로 정부에서 지원하는 학교이므로 영주권자 이상 학생이면 입학료, 수업료, 수업료 등 모든 것이 사립학교에 비해 저렴하고 학교에서의 장학금 지원 등 여러 가지 혜택이 있습니다. 두 번째, Douglas College가 제가 사는 집이랑 무지 가깝다. Douglas College는 비씨주에 캠퍼스가 두 군데 있습니다. 하나는 뉴 웨스트민스터라는 도시에 있고 다른 하나는 코키틀람이라는 도시에 있습니다. 세 번째, Douglas College 입학 요건 토플 성적이 비교적 낮다. 캐나다 대학에 입학하고자 한다면 공인 영어 성적, 예를 들어 토플, 아이엘츠 성적이 필요합니다. Public Funded College들을 웹사이트를 통해서 알아보니 토플 성적이 다른 학교에 비해 비교적 낮아도 입학 신청이 가능했습니다. 캐나다 도착 이후 바로 그해 구월 학기에 세상 태어나 처음으로 외국에서의 대학 생활을 시작하였습니다. 캐나다 대학 학기는 주로 삼 학기로 이루어집니다. 구월에 시작하여 십이월 기말고사로 끝나는 가을 학기, 일월에 시작하여 사월 기말고사로 끝나는 겨울 학기, 그리고 오월에 시작해서 팔월 기말고사로 끝나는 여름 학기입니다. 하지만 주로 가을 학기는 모든 수업이 개강하고 모든 분교 캠퍼스가 개강을 하지만 겨울 학기와 여름 학기는 개강하는 강의의 양이 줄고 특히 여름 학기는 개강하는 강의도 적어 심지어 학생들이 학교에 많이 오지 않기 때문에 카페테리아도 문을 닫기도 합니다. 북미 사람들은 여름은 즐기고 휴식을 취하는 계절이라는 의식이 강한 듯합니다. 가을 학기는 신입생이 들어오고 모든 수업이 개강하기 때문에 개학이라는 느낌도 강하게 듭니다. 학교 주차장도 늦게 가면 주차 자리를 잡을 수 없는 경우도 있답니다.
저는 토플 성적과 한국 교육과정을 통해서 헬스 사이언스에 입학했습니다. 캐나다 대학은 한국 대학에서와 같이 동기, 같은 과 선배 후배 개념이 별로 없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칼리지에서 어느 정도 학점을 이수한 뒤 university로 편입하기도 하고 학교 다니다 휴학하고 아니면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사회생활 하다가 다시 학업의 품을 품고 학교로 돌아오는 학생도 많아 다 자기 생활이 바쁩니다. 수업이 끝나면 모두 뿔뿔이 흩어지고 도서관도 그다지 복잡하지 않습니다. 돈 벌면서 공부하는 학생이 많아 수업 끝나면 일하러 가거나 집이 먼 학생도 많아서 수업 끝나면 집에 가기 바쁩니다. 제가 공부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점은 학생들이 그다지 학점에 관심이 없습니다. 물론 과목을 패스하기 위해서 과목에 따라 육십 점 이상이나 육십오 점 이상을 획득해야 하지만 어, 그 정도만 따면 만족합니다. 시험을 잘 보고 학점이 높아야 만족하는 한국 출신 학생인 저는 이상했지만 지금은 그 이유를 이해합니다. 학점 높은 것이 별로 내 인생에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취업을 하고자 할 때 어느 회사도 성적 증명서를 원하지 않습니다. 만약 간호사로 취직하고 싶으면 캐나다에서 간호사 자격증을 땄으면 됩니다. 어, 간호사로 공부하는 중에 틈틈이, 학기 중에 틈틈이 실습하러 나갑니다. 그 실습하는 과정 중에 이미 취업된 경우도 있습니다. 실습 맡았던 간호사가 아, 너 참 일 열심히 잘하는구나. 나중에 졸업하면 우리하고 같이 일해볼래? 아, 이런 식으로 벌써 취업이 되어 있는 경우도 허다하기 때문입니다. 캐나다 대학에서의 수업을 하면서 가장 놀란 점은 출석 체크를 아주 철저하게 합니다. 지각과 결석 아주 꼼꼼하게 다룹니다. 무단 결석 세 번 이상이면 그 과목 탈락입니다. 물론 담당 교수에게 미리 전화나 이메일로 이유를 설명하면 봐주기도 합니다. 보통 수업의 삼분의 이는 출석해야 합니다. 제가 English Literature라는 수업을 들었을 때 한 학생이 폐렴으로 입원해서 장기 결석했는데 교수가 알고 이제 괜찮냐고 물어보는 걸 보니 그런 경우 예외인 것도 같습니다. 수업은 주로 십사 주 진행되고 첫날 강의 계획서를 주는데 정말 그 계획서대로 똑같이 해서 정말 놀랐습니다. 시험 친다고 한 날은 특별한 일이 터지지 않는 한 반드시 칩니다. 배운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도 칩니다.
캐나다 대학 수업에 대한 일반적인 생각? 아니, 이건 제 딸들도 동의했지만 캐나다 교육 전반에 대한 저의 생각. 수업에서 가르쳐 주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수업 내용 쉽습니다. 기본적인 것 위주로 가르쳐 줍니다. 하지만 수업, 시험 무지 어렵습니다. 특히 객관식 무지 어렵습니다. 학점 엄청 짭니다. 정답이 있는 수학과 과학 같은 경우는 내가 맞춘 정답 기준 점수 딸 수 있습니다. 백 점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영어 같은 과목은 점수 무지무지 짭니다. 보통 육십 점, 칠십 점 많이 주고 팔십 점 간혹, 팔십오 점 아주 드뭅니다. 구십 점 이상 받기는 하늘의 별 따기 같습니다. 그리고 에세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거의 모든 과목에 에세이 쓰기 숙제가 있고 성적에 차지하는 비중도 상당히 큽니다. 심리학, 사회학 등등의 인문과학은 아마 학기 중 적어도 한 번은 에세이 내라고 합니다. 캐나다 교육의 상당 부분은 글쓰기가 차지합니다. 에세이를 잘 쓰지 못하면 대학 생활이 아주 어렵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수강한 과목들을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영어. 우선 대학 졸업을 위한 필수 영어로 Academic Writing과 English Literature, Children's Literature, 아동문학. 이 과목은 여러 가지 문학 장르 중 하나를 수강하는 것인데 아무래도 아동문학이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나에게도 쉬울 것 같아 선택했습니다. 다른 과목으로 문학, 시, 희곡, 비망록 등이 있습니다. 저 같은 non-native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했는지 현재 이 과목은 다른, 다른 문학 장르를 이수한 후에만 수강할 수 있는 것으로 변했더군요. 이 두 과목 모두 영어 글쓰기가 무지 중요합니다. 에세이 쓰고 문학 작품 읽고 그 작품에 대해 제가 비평하거나 작가가 이런 점을 이 책에서 주장했을 거라고 저 나름대로 논리를 펼치면 됩니다. 얼핏 이상한 주장 같아도 논리를 그럴싸하게 펼치면 교수가 흥미롭다라고 하면서 학점을 줍니다. 물론 점수는 무지 짭니다. 프레젠테이션도 합니다. 저는 신데렐라에 대한 프레젠테이션을 했습니다. 이 발표 수업은 같이 수업을 듣는 학생들과 그룹으로 하는데 교수가 강제로 정해주거나 제비 뽑기로 팀이 이루어지거나 아님 교수가 학생들 알아서 그룹 짜서 오라고 하는데 이런 경우 아는 학생이 없는 저로서는 아주 고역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영어도 짧은데 딸 같은 학생한테 가서 나 좀 끼워주라 라고 해야 합니다. 육십 점 이상을 받아야 수업 패스인데 대다수의 학생이 C 받아서 가까스로 패스합니다. 저는 수강하지 않았지만 아는 분이 수강한 늙은 여교수는 거의 모든 학생들에게 씨디를 준다고 합니다. 다음 생물학, Human Anatomy and Physiology 일과 이를 두 학기에 걸쳐서 수강해야 합니다. 십사 주 수업 과정 중에 일주일에 한 번 십 주간 쪽지 시험, 지난주에 배운 내용에 한해서 쪽지 시험을 보고 중간고사 및 기말 시험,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하는 실험 실습, 즉 랩 시험을 통해서 총 통합해서 학점을 줍니다. 열 번 치는 쪽지 시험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총 성적 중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기 때문에 이 시험을 망치면 좋은 성적을 기대하기 어려워집니다. 그래도 열 번 모두 다 잘 볼 수 없다고 배려하는 것인지 열 번 중 가장 낮은 점수는 빼고 아홉 번의 성적을 합계해서 성적에 반영합니다. 만약 한 학생이 결실을 했다고 하면 그 외 아홉 번은 무조건 합계입니다. 이 쪽지 시험의 특징은 교수가 강의한 내용 중 강조한 부분을 테스트합니다. 어, Biology 일을 들었을 때 교수님께서는 실험 실습 내용 중에서 반드시 한 문제 출제하셨습니다. Biology 투 교수님께서는 출제하지 않으셨고요. 중간 시험은 객관식 삼십 퍼센트, 주관식 칠십 퍼센트 비율입니다. 그 과목을 수강하는 모든 학생의 문제가 동일합니다. 수업 시간에 치니까 먼저 친 학생이 문제를 유출할 수도 있겠지요? 물론 하지만 아는 사람이 없는 저로서는 그런 상상은 할 수도 없었습니다. 기말 시험 무지 중요합니다. 그 과목 전공 학생들이 모두 한 시간의 시험을 보고 출제 범위는 처음부터 끝까지입니다. 시험 문제는 강의한 교수들이 돌아가면서 일 년에 한 번씩 출제합니다. 객관식 삼십 퍼센트, 주관식 칠십 퍼센트입니다. 특이점은 점수를 채점할 때 그 과목 강의 교수가 모두 모여 A 교수는 객관식 채점, B 교수는 주관식 일 번, C 교수는 주관식 이 번 등등을 매깁니다. 주관식 맨 마지막 문제가 삼십 점짜리 롱 에세이 문제인데 그것도 한 명의 교수가 모든 학생들의 답안지를 채점합니다.
이러한 이유인지 기말 시험을 중간 시험보다 잘 본 학생은 기말 시험 성적이 각각의 시험 성적으로 처리됩니다. 즉, 중간 육십 점, 기말 팔십 점이면 중간 팔십 점, 기말 팔십 점으로 성적이 달라집니다. 하지만 교수님에 따르면 지금껏 그런 혜택을 받은 학생은 단 두 명이라고 합니다. 중간 시험 못 본 학생은 기말 시험도 못 본다는 사실. 어, 이런 식으로 채점을 하는 것의 장점은 공정하게 학점을 준다는 것에 있는 것 같습니다. 같은 과목을 듣더라도 어떤 교수의 수업을 듣느냐에 따라 학점이 달라진다면 학생 입장에서는 억울하지 않을까요? 대학 시절 교양 수업을 잘못 선택해서 전공 학점은 잘 받았는데 교양 학점이 전부 B가 나와서 장학금을 놓친 경험이 있는 저에게 이러한 시스템은 한국 대학에서도 적용되기를 바랍니다. 사실 제가 학교 졸업한 지가 한참 되어서 아마 현재 한국 대학교들도 공정하게 학점을 주는 시스템이 이미 도입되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까지 저의 대학생활 수업 경험담을 말씀드렸고, 어, 다음번에도 저의 수업 경험담을 심리학이나 다른 과목을 들었던 걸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캐나다 교육 시스템은 주에 따라 학교가 속한 교육청에 따라 달라집니다. 저의 딸들이 다니는 에스디 사십삼를 예로 들자면 초등학교가 그레이드 오까지 있고요. 어, 중학교가 그레이드 육부터 팔까지, 고등학교가 secondary로 그레이드 구부터 십이로 구성됩니다. 고등학교가 한국과는 달리 사 년입니다. 어, 참고로 의무교육은 그레이드 십일까지이므로 십이 학년이 되면 학생이 출석하지 않아도 선생님들이 별로 관심을 가지 않는다고 큰딸이 말해줍니다. 어, 하지만 앨버타주는 고등학교가 삼 년입니다. 어, 둘째 아이 친구가 앨버타주로 이사가서 친구들은 고등학생인데 자기는 아직 중학생이라고 불만을 표시했던 기억도 납니다. 어, 학교 구조는 초, 중, 고 대부분 비슷한데 교실이 있는 본 건물이 있고 그 건물 앞이나 뒤로 축구장 같은 잔디밭이 학생들이 이용하는 운동장입니다. 아, 참고로 어, 중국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리치몬드는 앨버타와 같이 고등학교가 삼 년입니다. 어, 캐나다의 초등학교는 그레이드 일부터 그레이드 오까지가 있지만 어, 그레이드 일이 시작하기 전에 kindergarten이 있어서 유치원에 어, 입학을 하기도 합니다. 어, 지금까지 제가 경험했던 어, 캐나다 대학 수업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지금 화면의 배경에 보이는 건 어, Pine Tree Secondary 건물입니다. 그리고 그 맞은편에 Douglas College 코키틀람에 있는 데이비드 램 캠퍼스가 있습니다.
저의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캐나다 교육 시스템이나 이런 수업에 대한 것은 순전히 저의 생각을 기반으로 하였습니다. 제가 느낀 점을 말씀드린 것입니다. 다른 분은 다를 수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